공공삼일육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디아이입니다. 디아이, 은, 는 반도체 검사장비 부문은 천구백오십오 년 과학기기 수입 판매업으로 출범하여 반도체 검사장비 등 초정밀 시험장비의 제조 및 수입업을 영위하고 있음. 주요 사업은 반도체 검사장비 사업부문, 전자파 차폐체 등을 제조하는 전자부품 사업부문, 수처리 관련 환경사업, 음향 영상기기 사업부문, 두차전지, 장비, 사업부문으로 구성됨. 이천이십삼 년 삼월 말 현재 연결 대상 종속회사로는 디지털 프론티어, 디아이머티리얼즈, 디아이엔바이로 등 국내외 총 열한 개사임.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천구백육십일 년 삼월에 설립되어 반도체 검사 장비의 제조와 수입 판매 및 관련 서비스를 주된 목적 사업으로 하고 있음. 대시 검사 장비 사업 부문과 전자부품 및 수처리 관련 환경사업 부문으로 구성되며 주요 제품은 모니터링 burn-in tester, burn-in board 등이 있음. 대시 축적된 경험, 전문 기술로 반도체 제조 공정상 필수적인 전공정 장비, 조립 장비 등 해외의 고부가 반도체 장비 공급과 검사 장비의 국산화에 매진하고 있음. 재무 대시 주력 반도체 검사 장비 및 검사보드 수주 감소와 환경 및 음향영상기기 부문의 부진에도 전자부품의 판매 증가, 두 차전지 부문의 수익 증가하며 전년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원가율 상승과 수수료 비용, 개발비 등 판관비 부담 확대로 영업이익률 전년 대비 하락, 금융자산평가이익과 외환차익 증가, 법인세 비용 감소에도 순이익률 전년 수준의 정체 대시 반도체 산업의 부진에도 디디알 오 전환에 따른 드램 burn-in tester와 검사보드 수요 증가, 전기차 시장의 확대로 인한 두 차전지 수주 증가 등으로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 십사 시 사십구 분 기준 장중 디아이의 시가총액은 이천사십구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디아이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오백구십팔 위입니다. 디아이의 상장 주식수는 이천팔백삼십만 주입니다. 디아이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디아이의 피이알은 십구 점 구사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십이 점 공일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십 점 일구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사백육십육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오천팔백사십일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팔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삼백육십삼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이이 배, 오천구백이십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일 점 삼팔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엔 슬래시 에이이며 목표 주가는 엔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오십오 번지억 원, 백육십오억 원, 백십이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오십팔 번지억 원, 백오십일억 원, 백오십이억 원입니다. 디아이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육십팔 번지 공칠 퍼센트 사인이고 유보율은 팔백십육 점 사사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칠 점 삼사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 점 팔사 더하기 영 점 일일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팔십팔 점 팔삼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일 점 오일 더하기 일 점 삼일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아이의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 십사 시 사십구 분 기준 장중 현재가는 칠천이백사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칠천사백 원보다 백육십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칠천삼백이십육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디아이의 종가는